드디어 신규 브롤러가 나왔습니다. 짜라잔. 와, 여러분들 상점에 보시면은 일단은 바바리안 가자! 나와주세요. 요거 무료니까 무조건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신규 브롤러를 브롤패스에서도 얻을 수가 있지만 여러분들 상자깡 갑니다. 가자! 첫 번째!
어림없는 소리.
일단 이거 두 개를 사서 확률을 좀 높여보자고요. 나이스. 곰발톱 요거까지 떴습니다. 제가 이거 현질을 해볼 테니까 꼭 나올 수 있게 좋아요 응원 부탁드려요. 가자! 메가 상자 네 개입니다. 첫 번째! 아, 두 번째! 오! 아, 세 번째 가자! 제발 나와라! 와, 이거 전설 확률이라고 하더니 진짜 안 나오나요? 헉, 설마? 아, 마지막! 아, 이건 아니지. 두 번째 방법, 브롤 패스를 바로 현질해가지고 요거를 사주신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니까 보석으로 뚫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손해인데, 어, 잠깐만. 그래도 여기서 만약에 나올 수도 있어요. 거의 한 육백 개 정도 없어졌어요. 음마. 게일을 바로 받아주자고가 아니라, 어, 자, 제발 나와라. 어, 아, 안 나왔고. 자, 두 번째 갑니다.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. 와, 피피는 대형 상자로 변하나봐요. 나오라고!
필요 없어.
여러분들, 이거 전설 확률이라서 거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혹시 나오신 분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 야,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? 지금 이제 대형 상자랑 이런 거 무지 많이 깠는데 안 나왔어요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일단은 게일 나와! 짜라잔!
짜잔, 내가 돌아왔.
와우! 오, 멋있다. 넓은 범위에 눈덩이를 뿌려 적을 공격하고 특수 공격으로 거대한 눈보라를 일으켜 적들을 뒤로 밀어낸다. 이제부터는 피피를 얻을 수 있으니까 바로 한번 또 다 까보도록 할게요. 레벨업 가자! 짜짜라짜라짜라짜라짜라 짜짜라 짜짜짜짜. 아, 일단은 레벨 팔까지는 올렸습니다. 상자는 여기서 열 수 있는 것 같아요. 대형 상자 한번 열어보죠. 만렙 가자! 나이스! 이거 까가지고 스타파워 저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스타파워나 가젠 나와라! 안돼! 한 번 더! 제발! 오! 어? 아, 가자! 제발! 어? 아, 이거 실화냐. 대형 상자 아직 조금 남았어요. 제발 나와라. 아, 왜 이래. 제발 나와. 나와! 나오라고! 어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와, 진짜 많이 깠는데 안 나오네요. 이거 실화냐? 안 돼.
오! 나이스! 드디어 하나 나왔습니다. 야, 요렇게 때리면은, 야, 야, 저리가, 저리가. 바로 점프 패드 태워버리지. 뭐야, 컴퓨터 아니었어? 오케이, 잡아버리고. 야, 벌써 세 명 남았어요. 뭐야, showdown? 자, 일로와 보세요. 자, 요거 깔아주시면은 이제 못 오죠. 야, 컴퓨터야, 들어와, 들어와. 자, 가자. <laughs> 아, 저렇게 느린 애들은 이런 식으로. 어, 잠깐만, 컴퓨터 아닌 것 같은데요? 밀어버려. 와, 다시 한번 타라, 타라, 타라. 아, 안 탔네. 자, 지금 저쪽으로 갔는데, 오케이, 못 오죠. 점프 패드 때문에. <laughs> 자, 깔끔하게 마무리 샷. 아, 지금 토큰 doubler가 여기서는 적용이 되고요. 퀘스트 보상은 적용이 안 돼요. 여러분들, 공 가지고 점프하면은 사기 아닌가요? 이번에 바바리안 불, 어, 아직도 컴퓨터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, 자, 이렇게 깔아줬는데, 아, 졌다 깔면, 어, 잠깐만. 여기서 타면은 어떻게 될지? 아, 이렇게밖에 안 가는구나. 꼴. 점프 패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. 와, 이거는 뭐 무조, 어어어! 야, 진짜 많이 가네. 자, 좋았어. 이거 잡아주고. 자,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밀어주고요. 자, 바로 꺼리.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퀘스트도 있어요. 공을 가지고 점프 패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가면은 레전드야. 자, 일단은 로사 좀 쫓아내 주시고, 만약에 골을 넣으면은 저 점프 패드가 사라질까요? 아, 사라지는구나. 자, 다시 한번. 자, 공 잡아야 돼. 공 잡아야 돼. 패스, 패스, 패스. 야, 한 번에 여기까지가? 자, 이렇게 깔아주면, 아, <laughs> 아니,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. 아마 저분도 신기해가지고 타봤을 거예요. 설마 한 번 더? 아, 꺼리. 토큰 doubler까지 적용이 돼서 지금 단계가 마구마구 올라가죠. 자, 이번에 신규 brawler가 유출이 된 것 같습니다. 퀘스트에 보시면은 브롤러 나니라고 나와있죠. 이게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 나왔대요. 그래서 이름은 나니로 확정이 되었고요. 그런데 여기서 의문점은 뭐냐면 나니 퀘스트를 한 분이 있습니다. 이거는 뭐야? 제가 알기로는 뭐 오류 때문에 숫자가 올라갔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대박이었고요. 등급은 여기 보시면은 모티스 왼쪽에 있습니다. 그래서 영웅 등급이 맞는 것 같고, 저는 크로마틱인 줄 알았는데 영웅이네요. 처음에는 발리인 줄 알았지만 발리는 위쪽에 보시면 수염을 했습니다. 포코 옆에 있고요. 추가 정보 나오면은 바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여러분들 상대방이 스타파워가 있어가지고 컴퓨터가 아니에요. 자, 까마귀 저리가. 야, 가까이 붙으면은 진짜 좋네. 어어어, 게일 상륙작전.
가자! 이 스프라우트 또 갑자기 내가 올 줄 몰랐지? 그렇지. 바로 없애버리고. 자, 까마귀가 저쪽에 있는데 나오면은 그냥 없애버립니다. 잘 가시게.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. 가도 될 것 같은데, 아, 일단은 우리 팀 죽었으니까 여기서 지키는 게 좋겠죠. 모티스도 지금 보시면 변화가 됐네. 멋있어요. 자, 지금 육십팔 대 오십으로 우리 팀이 이기고 있고요. 까마귀 밀어내 주시고, 아마 모티스 가까이 오면은 바로 밀어내주세요. 그렇지. 자, 우리 팀이 지금 상륙작전 한번 하시면 좋은데 아직까지는 안 하는 것 같아요. 어, 우리 팀 위험한데 일단은 여기 보시면 이제 다 끝났습니다. 요쪽도 일 퍼센트 남았죠. 나이스. 닉네임을 지금 봤는데 진짜 제 팬분이신가요? 아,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이제부터는 컴퓨터 안 만나는 것 같습니다. 바로 그냥 상륙작전 갑니다. 가자고! 이런 식으로. <laughs> 갑자기 뒤로 오면은 당황스럽죠. 어, 이거는 앞무빙 한번 해주시고 왔다 갔다. 잠깐만 잠깐만 밀어내버려. 좋았어. 자, 이게 사정거리가 의외로 길어가지고 한 번 더 상륙작전. 그렇지. 와, 이 맵에 진짜 최적화가 돼있네. 쇼다운에서 살짝 애매했는데 나이스 나이스 밀어주세요. 자, 또 밑으로 쭉쭉 빠졌다가 상륙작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<laughs> 포코 당황했어요. 밀어줘 밀어줘. 어디서 감히. 나이스 나이스. 붙어 붙어 붙어. 앞무빙하면은 이길 수밖에 없고요. 포코야. 아, 이제 엠즈는 여기 오지도 않아요. 나이스. 야, 밀어줘. 근데 엠즈 미는 건 좀 잘못인데 위쪽으로 좀 빠졌다가 제발 제발 죽지마. 아! 자, 이번엔 중앙에 깔았어요. 상륙작전. 스파이크 저리가. 나이스 밀어주고요. 아, 근데 이거 데미지 백사십인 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응? 오케이. 주요 showdown 하면은 설마? 오! 아, 공격할 때 이런 뭔가 화났다는 표시도 있고 무료인데 정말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게 showdown에서도 기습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요, 파워큐브가 많으면 그냥 막 돌진해도 돼요. 자, 오오오, 야, 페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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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니. 자, 불도 있는데, 자, 여기서 바로 가자! 요런 식으로. <laughs> 그렇지. 불 밀어도 될 것 같은데, 오케이. 궁으로 잡아버리고. 자, 이번에는 셸리한테 갑니다! 아, 근데 셸리는 어디 갔어요? 뭐야? 아, 여러분들 부시에 지금 숨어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. 요런 것도 있구나. 남은 사람 누구야? 자, 어, 저 친구도 지금 멋있다 뭐 그런 모습 해주는 것 같은데 마지막 저기구나. 바로 쫓아갑니다. 가자! 나이스.
요렇게 밀어줘요. 좋아요. 오케이, 요거까지 마무리. 오, 바바리안 불 승리 모션 너무 좋은데요? 자, 이번 팀은 어, 재키네. 좋았어. 아니, 근데 이게 유일하게 단점이 뭐냐면은 상자 깔 때 너무 오래 걸려요. 와, 가까이서 때려도 천오백? 요거밖에 안 달어. 엄청나게 느린 것도 아니지만 엄청나게 빠르지도 않아요. 멀리서 때리면 어, 뭐야, 왜 멀리서 때리는 게 더 많이 달아? 쟤도 게일이네. 가자. 아, 여기 있을 줄 알았는데 잠깐만, 여기서 가만히 있다가 짠 짠 짠. 자, 그 다음에 요렇게 떨어단. <laughs> 하하하. 와우, 까마귀 뭔데, 까마귀 뭔데, 까마귀 뭔데. 와, 무서웠어. 야, 날려버려. 좋았어, 좋았어. 요 정도면, 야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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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<laughs> 서로 타고 난리 났어요. 잠깐만. 아, 저 위쪽에 있는 친구들 잡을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잖아. 날려버려. 와, 가까이 붙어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제발, 제발, 제발 마무리 가자. 마무리 가자. 마무리 가나요? 마무리 가나요? 오케이. 아, 이게 안 맞아. 실화냐? 날려버리고. 좋았어. 오케이, 또 잡았고요. 아마 저 친구는 가젯이 없는 것 같아요. 크로우 잡아버리고. 오케이, 요거 잡을 수 있겠죠? 날려버려. 자, 여기서 짠, 짠, 짠 한 다음에 제발.
헛소리 하지마 임마.
아, 가자! 그렇지! 나이스! 바로 그냥 어디선가 누군가가 게일을 부르면 짜라짜짜짜짜짜 엄청난. <laughs> 와, 이거 진짜 좋은데? 아, 이렇게 뜨는구나. 자, 신규 핀을 받으면은, 아, 핀 하나 얻었고, 이번에는, 어, 뭐야, 언더독 떴는데, 와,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공격 모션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공격할 때마다 그 스파이크처럼 화나는 게 있어요. 자, 여기를 채워야지 오십 퍼센트, 여기를 채워야지 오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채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나이스. 너무 무섭잖아. 가젯 빨리 써가지고 체력 좀 채운 다음에 나이스! 그렇지. 아이고, 이번엔 또 터렛이요. 별게 별게 다 와요. 지금 보시면 퍼센트 쭉쭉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 아마 적팀도 들어와도 퍼센트 똑같이 올라갑니다. 오케이, 또 잡았고요. 요거 그냥 궁을 써볼까? 아, 자, 지금 퍼센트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누가 이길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를 안 뺏겨야 될 것 같은데, 아, 저거 맞은 거 좀 커요. 제발 제발. 궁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잡아드리고 바로 가버려. 그렇지. 둘 중에 누가 진짜야? 패배 모션은 무엇일까요? 아, 이거. 자, 게일의 패배 모션은 과연 뭘까요? 어, <laughs> 너무 불쌍해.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? 그런 거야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